강준님 가운데 한번 봐주세요.
멀리 볼게요.
여기 45도 한번 봐주세요.
배우님 저 가운데 하우스 영상 한 번만 봐주세요. 네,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자, 왼쪽이요.
오른쪽 한번 봐주시겠어요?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강준 씨 하트도 한번 해주세요. 손 조금만 내려주시겠어요? 보라트도 한번 해주세요.
보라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기 45도도 한 번요. 여기 위에 카메라도요.
정면도 봐주세요. 정면.
45도도 하트도 한 번.
강씨 정면도요. 네, 정면도. 보라트도 해주세요. 모치피스 할까요? 모치피스. 네.
자, 왼쪽도요. 자, 손하트. 보라트, 보라트 부탁드려요.
멀리 한번 볼게요.
네, 그냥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손인사, 예.
여기 멀리 한번 볼게요.
배우님 가운데 영상도 손인사 한 번만. 네, 감사합니다.
강준 씨 꽃받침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요?
네. 자, 시선 골고루 가주세요.
강준님 가운데요.
자, 왼쪽 끝까지 해주세요. 끝까지.
왼쪽 끝까지 꽃받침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멀리 볼게요. 멀리 꽃받침 여기요.
강준 씨 볼콕 한번 해주세요. 볼콕.
여러 가지가 있네요.
여기 끝까지 봐주세요.
멀리도요.
시선 여기 한번 봐주세요.
강준 씨 여기도요. 윙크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왼쪽 볼콕이요. 왼쪽 볼콕. 예.
네, 감사합니다.